그것만 좀 더. 형, 배달 왔어. 약간 이런 생각 좀 친구들이랑 지금 좀 조금 홍이 약간 그거 그거 있다. 가만히 있어도 모델 핏.
음, 움직이면 cute. 안 움직이면 움직이면.
홍이는 멍한 게 제일 멋있어. 무슨 생각인지 알 수 없을 때.
음.
무표정.
안녕하세요. 밖에 날씨가 참 좋네요. 오늘 살짝 분위기 있는 남자가 됐어요. 어제는 장난꾸러기인 남자가 되었는데 오늘은 좀 진정한 신사가 된 것 같습니다. 감성 좀 탈게요.
Hey ho, come on.
김홍 자꾸 카메라 봤다 눈 마주치니까 도망가고.
안녕하세요, 정민님. <laughs> 누구 제 그 사진 제일
아, 사진 제일 잘 찍는 사람.
맞아.
진짜 어렵긴 한데 제가 제일 잘 찍지 않을까.
동현님 그 사진 보여줄 수 있어?
예? 아, 제가 찍은 거?
어허.
아, 오케이. 이거 오늘 찍었어.
오, 이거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 찍었죠.
와, 큰 카메라인 줄 알았어.
아, <laughs>
그럼 그 다른 멤버는? 이 등.
음, 이 등 홍이?
홍이구나.
음.
그럼 나는?
형은 사진을 안 찍잖아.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빈이에요.
어? 안녕하세요. 혹시 사진 잘 찍는 멤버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맞습니다.
<laughs> 간단하게 말하겠습니다. 제가 일 등입니다.
아, 나 자기 일 등인데?
아, 보여달라고 해봐.
아, 보여줘, 보여줘.
아, 오케이.
에이, 저기, come on.
못 이기지.
오! 아이고. 현빈 일 등!
Nice!
말도 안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현님.
이렇게 찍어주는 거는 나.
음. 음.
근데 내가 나 찍는 거는 현빈이?
Wow.
일단 요거 현빈이.
Wow, 미스터 현빈.
제가 찍히는 것도 잘합니다, 여러분들.
Yes. 그거야? Yes. 와. 일 등 누가 사진 찍은 거? 이 등은 현빈.
Oh, it feels like summer night, baby. 코끝한 달콤한 향기, baby. 바람이 들려주는 멜로디에 멜로디에 oh. 물결치는 듯한 자유를 의미해. 너와 나 우리 지금과 여기 That's everything we nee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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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다 글로 가버려. 야, 야, 잠깐만.
저 방에 햄버거가 있다고 생각하고 뛰었어요, 진짜. 저는 언제나 햄버거니까요, 그냥. 햄버거 그 자체입니다, 저는.
Love and peace, young and free, 여긴 good vibe only. Hot and cold, fast and slow, life is sweet and salty. 언젠가 오늘을 추억이라 부를 때 눈부실 수 있게 장식하자. Oh, oh, oh.
지금 저 혼자 남아있는데 괜찮아요. 저 요치는 의미는 브로인이에요. 어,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와, 베이스 동생 미스터 HONG. 지금 홍이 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홍.
안녕하세요. 요시입니다.
자, 오늘은 뮤직비디오 이 일차.
아,
너무 고생했어, 형.
고생했어. 근데 특별한 거 있어요.
뭐야?
근데 방금 홍이 먼저 끝났는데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음. 한 1시간 반 정도 계속 기다리고 형들은 다 가고 저만 남았습니다.
우와.
요치 형이 또 쓸쓸할까봐. 근데 형, 나, 만약 반대 상황이었으면 형 갈 거지?
뭐?
만약 내가 마지막으로 끝났어.
아, 나 빨리 돌아가야지.
<laughs> 아,
농담이에요. 저도 기다리게.
음, 음, <laughs> 좋네. 오늘 너무 하루 고생 많았고 내일도 화이팅 해보자, 형.
Yes sir. Fighting.
빠빠이.
Bye.
Hello.
여러분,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풍경도 이쁘고. 근데 아직 이른 아침이라 그런가 상당히 춥습니다. 한국의 여름이랑은 되게 달라요.
통증은 다른 통증을 꼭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하라고? <laughs> 아, 근데 이거 다 같이 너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 아니야? 살짝 살짝 이렇게 웃는
아무 지장 없어요.
아, 지금 유치형이 어제 스토리 풀어준다고 해가지고.
제가 마지막 씬인데 감독님이 갑자기 아티스트 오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좀 부끄러웠어요. 약간 처음은 들어서 계속 우리 연습생 <laughs> 연습생이니까 갑자기 아티스트 오셨다고 하니까 좀 아, 열심히 해야겠다.
어. 아, 그치. <laughs> 뭔가 실감이 이제 나는 느낌? 그만큼 열심히 하고 누구보다 더 잘할.
음, let's go. 우리 할 수 있어.
Let's get it, power man. 발로 찬다, 진짜로. 준비, 나 지금 준비 중이야.
더 웃어. 여기 봐. 좋아, 좋아, 좋아.
와, 야, 의문의 사진 잘 나왔어.
아, 뭐야, 손바닥, 손바닥 때 찍었다.
아, 진짜. 아!
아, 우리 잘 나왔어.
어, 이거 잘 나왔다.
자연스럽게 웃는 거.
나이스.
오, 오 저기 favorite 있어요.
제가 헝가리에서 국물을 한 번도 못 먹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가면 꼭 부대찌개를 먹고 싶어요. 지금 부대찌개가 너무 먹고 싶어요. 국물 보고 싶다. 부대찌개 먹고 싶다. 부대찌개.
해리 스타일스 좀 찾아줘. 해리, 해리 스타일스 없지. 원디렉션 건 있을 수도 있겠다.
레코드샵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전에 홍이랑 어디 놀러 갔을 때도 레코드샵을 갔었거든요. 익숙한 표지에 그런 엘피들도 많았고 되게 반갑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은은한 노란 조명이 되게 따뜻한 그런 기분을 주는 것 같아요.
동현님 올게요.
다녀올게요. 네!
너를 위해 준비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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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넘어질 뻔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귀엽죠? 뭐, 뭐가 귀여운데? 뭐가 귀여운데? 응?
어, dinosaur, dinosaur. 티라노. 근데 움직여요. 어, 왜 지금 안 움직이지? 움직여! 움직여!
아, 거짓말 하지 마, 정빈아. 거짓말.
왜, 왜? 움직이지 않는데.
아, 아니 저 움직인 적이 없는데 뭘 움직여?
움직인다!
아 뭐야 움직여?
움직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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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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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움직이잖아.
움직여!
아, 안 움직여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
아 저 뭐야 저 거짓말쟁이. 야, 가자 가자.
정민 거짓말 하지 말라고.
아 정민이 거짓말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홍아 움직이지?
야야.
그치?
하나도 안 움직여요.
움직여 움직여.
아 안 움직이잖아.
야 지금 누가 봐도 움직이는.
아, 안 움직여. 이거 이거 보자 보자 보자.
지금 인사한다고.
아 안 움직여 안 움직여.
계속 흔들고.
내가 흔들고 있어. Yes, yes. 여러분들 지금 심장에다 압박봉, 압박봉대를 이렇게 돌돌 감아놓은 느낌이랍니다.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아, 야, 컷. 저희가 이제 비 오는 씬을 촬영해야 돼가지고 이제 막 저기서 보이시다시피 막 물을 뿌리고 있거든요. 하늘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먹구름이 가득가득해요. 촬영하기 좋은 날씨예요, 여러분. 다들 비 오는 날엔 우산 꼭 챙기시고 집 밖으로 나가지 마세요. 위험하니까. 끝.
조금 더 맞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그냥 인물한테 맞추면 돼요?
네, 가볼게요. 카메라. Ready, action!
우리 둘만 있는 것 같아. 넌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 중 제일 좋아하는 거. 눈빛을 맞출 때면 더는 바라는 게 없어. My mind on my mind, you're on my mind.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Baby, you're my favorite.
컷, 오케이 하겠습니다.
Yes, yes,
yes. 오케이.
여러분, 파우의 파워 봤죠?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입술을 먼저 해서 그런가 사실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도 스태프 분들이 주셨으니까 덮고 있을게요.
아, 나, 나 이거 진짜로 눈에 물 들어와서 눈이 안 떠졌었어.
안 하려고 했는데 실수로 쳐버렸어.
아니 나도 동현이 형 아까 쳤어 모르고.
오늘 비 맞았는데 좀 어때? 좀 잘 나온 거 같아?
난 진짜 진짜 하늘에 햄버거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진짜 했어.
너 약간 비 맞으면서 먼저 액팅했잖아. 노하우가 생긴 것 같았어?
아니, 그런 거 없었고요. <laughs> 이번 씬은 뭔가 비가 오기도 하고 그리고 립하면서 표정도 신경 써야 되고 하니까 긴장되지 않았나, 다른 씬들보다 훨씬. <laughs> 그래서 조금 멀었던 것 같은데 친구들이 다시 들어와 주니까 그때는 조금 풀렸던 것 같아요.
좀 힘이 났나요?
사실 힘이 나진 않았고
<laughs> 장난이지?
한결 편해졌습니다.
수고 많았고 감기 걸리지 않게 다들 조심하고
코로나도 잘 쉬고 내일도 파이팅!
모여서 화이팅 해볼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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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나 둘 셋 화이팅!